예수 이름으로 얻는 구원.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오늘날 교회가 말하는 구원은 이런 것입니다. 오직 예수만 믿으면 모든 죄가 사함받고 구원을 얻어 종국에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말입니다. 이러한 신앙의 바탕에 현대교회는 눈부시게 성장해 왔습니다. 예수만 믿으면 죄 사함받고 영생을 누린다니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이 말하듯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른 이 헬라어 알로스는 다른 것, 본질이 다른 것, 마치 붉은 물감에 하얀 천이 붉게 붉게 물들어 나오듯이 예수 존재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육신의 몸인 내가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이름으로, 예수 신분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역사적 예수 이름만 붙잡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말입니까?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예수 신분으로만이 구원을 얻는다는 말입니다. 무조건 예수만 믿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천국 가는 것이 아닙니까? 예, 예수 이름으로만이 구원을 얻는다는 말입니까? 만일 역사적 예수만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면 네크로스로 죽어 있는 내 영혼이 살아날 필요도 없고 또 한편으로는 내 영혼이 죽어 있는지 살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으며 무수한 성경 말씀들의 경고가 오늘 나에게 아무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무조건 예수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니 말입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구원은 말뿐인 이론이 아닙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존재를 내 영혼이 인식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영혼 푸시케는 내 영혼의 모습대로 나의 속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쌍둥이 형제 자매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이신 나의 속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대로 우리가 지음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쌍둥이 형제 자매로 창조된 것이 우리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인식하고 살아나는 것이 구원 사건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팔 절 구 절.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지난 시간에 말한 바와 같이 여기서 남자는 하나님이 짝지어주신 우리의 반쪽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면 여자는 육신의 몸을 가진 겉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육신의 몸을 가진 육신의 겉사람 여자는 우리의 속사람 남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음을 받은 것이라 말합니다. 창세기 이 장에서 아담의 몸에서 여자가 창조되어서 둘이 한 몸을 이루시는 사건처럼 여자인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음받은 쌍둥이 형제 자매로 둘이 한 육체로 내 안에 거하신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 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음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에베소 이 장 십 절 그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모든 인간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왜 인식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영혼이 네크로스로 죽어 있기 때문에 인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과 파라토마로 분리되어 있기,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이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이시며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 구원 사건인 것입니다. 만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가 없다면 모든 인간은 한 사람도 구원에 이르지 못했을 것입니다. 교회가 입이 닳도록 말하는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는 은혜가 십자가 대속의 은혜 사건인 것입니다. 이 대속의 은혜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는 언제로부터 구원입니다. 우리가 잊고 살았던 내 우편에 갇힌 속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겉사람의 영혼 푸시케에게 당신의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어 주심으로써 네크로스로 죽었던 영혼이 자오 푸시케로 산 영혼이 됨으로써 말미암아 나의 존재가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쌍둥이 형제 자매로 창조된 것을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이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땅의 흙 곧 티끌, 먼지, 생명 없는 아파르 존재에게서 하나님의 생기 네샤마, 하나님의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으시니 네페시 하이 살아난 영혼이 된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살리심이 십자가 대속의 은혜 사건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가 말뿐인 사건이 아니라 죽었던 영혼이 생명을 가지게 되는 영적 대사건인 것입니다. 이렇게 대속의 은혜로 거듭난 영혼, 산 영혼의 신분은 사생자 예수 이름, 예수 신분을 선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옛사람은 죽고 새 생명이신 예수 이름으로 새로운 피조물의 신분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대속의 은혜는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되찾은 은혜가 가장 큰 은혜이며 이것이 복음 중의 복음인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 예수 이름을 가지지 않고는 구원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 구원의 본질이 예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영생이 누구에게 있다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대속의 은혜로 거듭나면 육신의 겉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이 없고 내 우편의 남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면 속사람 예수 그리스도와 둘로 분리된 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비록 산 영혼을 가졌지만 여전히 분리되어 있으므로 겉사람 나에겐 영생 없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를 장성한 예수로 양육해서 십자가에 예수 산 제물로 드려지면 둘로 분리되었던 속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써 둘이 연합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부활과 연합됨으로 겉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여서 구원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죽었던 영혼이 살아났어도 이 상태의 영혼이 구원의 완성이 아니라 예 사생자 예수 신분이라 말하는 것입니까? 육신의 겉사람은 하나님의 상속자가 아니라 나의 속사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포도나무의 본체이며 하나님의 형상의 본체지만 우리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이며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창조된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 십육 절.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리니 무릇 열매를 맺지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맞이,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기 전에는 우리의 영혼은 파라토마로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떨어져 나와 죽어 있었습니다. 마치 포도나무 가지가 꺾인 것처럼 말입니다. 떨어져 나간 가지가 어떻게 열매를 맺습니까? 불가능합니다. 이와 같이 모든 인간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나무에서 파라토마로 떨어져 둘로 분리되어 영생 없음의 죽음, 네크로스로 죽었던 존재였습니다. 이러한 영적 상태를 인식해야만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은 이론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실존적으로 경험하는 존재론적 사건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포도나무 가지인 육신의 겉사람은 사생자 예수 신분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사생자 신분은 상속자가 아니라 상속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양자의 신분인 것입니다. 나의 속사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영생을 상속받으면 그의 양자된 우리 또한 하나님의 상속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어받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나 영원한 천국에서도 나의 속사람 예수 그리스도와 둘이서 항상 사귐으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본래 남자와 여자 이 둘을 한 몸을 이루도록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원칙은 영원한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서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여기서 사람이 부모를 떠난다는 것은 또 다른 깊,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분리되었던 겉사람이 속사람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구속사역의 서정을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면 구속사역의 온전한 해석을 해낼 수 있는 하나님의 구속사의 엑기스라 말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일 절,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남자와 여자 이 둘이 한 몸을 이루도록 창조하셨기에 둘로 분리시킬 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면 구원에서 끊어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나의 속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나 인식하고 있느냐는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오늘날 교회가 이러한 소망을 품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이미 구원을 얻어, 얻은 것이니 죽으면 천국 간다, 그러한 헛된 자기 확신과 욕망에 빠져 있지 않을까요? 구원은 육신의 겉사람 내가 예수 이름을 가지고 나를 장성한 예수로 양육되면 예수를 아는 것만큼 나의 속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인식하게 되고 그만큼 보이는 것입니다. 육신의 겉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제품인 것 같이 내가 예수로 자라나야만이 나와 쌍둥이 형제 자매인 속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인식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